아침을 먹으면 정말 집중력이 좋아질까? 학교 급식 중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메뉴는? 궁금한 것이 생겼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결하나요? 호기심은 아이들에게 생각하는 힘을 길러줍니다. 통계 활용 대회는 학생들의 합리적인 사고방식을 함양하고 통계적 지식을 증진시키고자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시작한 대회입니다.
통계 대회를 하기 전에 통계는 우리랑 거리가 먼 건 줄 알았는데 우리 주변에서도 사용할 수 있었다는 걸 느꼈고, 또 친구들과 함께 의견을 모으고 통계를 활용해서 결과를 내는 것을 보면서 재밌었고, 또 결과, 내 스스로가 결과를 냈던 거에 대해서 흥미로웠어요.
팀워크를 통한 협동심과 커뮤니케이션 능력 향상, 입시 사교육 중심의 교육문화 탈피, 탐구력, 창의성 증진.
평소에 수학이 어려운 점이 많은 과목이라고 생각했는데 통계를 하면서 그렇지 않다는 것과 수학이 정말 재미있다는 걸 알게 되어서 잘 참여할 수 있게 되었어요.
반짝이는 호기심 속에 탄생된 숫자들이 세상을 바꾸는 열쇠가 됩니다. 우리 삶을 변화시킬 통계 활용 대회. 모든 학생들에게 열려 있습니다.